오늘은 빛반사 해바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품 구성으로는 도안 1장, 도안 1장, 사각거울 8개, 유선지 1장, OHP 투명 필름 1개, 양면 테이프 1개, 투명 테이프 1개가 필요합니다. 개인 준비물로는 가위, 자, 유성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도안이 찢어지지 않게 주의해서 뜯어줍니다. 첫 번째로 도안의 팔각형 모양에 유선지와 OHP 투명 필름을 올려두고 이 팔각형 모양으로부터 약 0.3cm 간격을 두고 펜으로 그린 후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OHP 투명 필름에 유성펜으로 다양한 색을 그려줍니다. 도면 안쪽에 유선지와 색칠한 OHP 필름을 투명 테이프로 각각 잘라 붙여줍니다. 이 투명 테이프를 반으로 잘라 이 팔각형 모양대로 붙여줍니다. 이 팔각 면에 따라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색칠한 필름이 안쪽에 오도록 투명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세 번째로 유선지를 붙인 이 팔각형 모양의 꽃 모양에 해바라기 꽃잎들을 꽃잎을 선에 따라 접고 해바라기 옆면에 꽂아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옆면을 모두 해바라기 꽃잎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해바라기 지지대를 접는 선에 따라 접어주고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서 붙여줍니다. 4개의 밑면이 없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 붙여줍니다.
여기 지지대에 끼워질 부분이 위쪽을 향하도록 이 네모 부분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지지대를 끼우실 때 받침대 로고의 방향에 주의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지지대의 4개의 밑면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 붙여줍니다. 받침대 중앙에 이 지지대를 붙여줍니다. 이 지지대의 옆면에 나뭇잎들을 끼워줍니다. 이 받침대의 옆면에 접는 선에 따라 접고 끼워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받침대의 옆면, 밑면, 윗면들을 모양에 맞게 접고 끼워줍니다. 해바라기의 네모 부분에 해바라기 지지대를 끼워주고 4개의 윗면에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 붙여 고정시켜줍니다. 이 지지대를 해바라기의 네모 부분에 끼워줍니다. 이 4개의 윗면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 붙여줍니다. 이 네모 크기만큼 잘라줍니다. 일곱 번째로 해바라기의 옆면에 접는 선에 따라 접고 안쪽으로 둥근 모양을 끼워줍니다. 이 둥근 모양을 사다리꼴 모양에 끼워줍니다. 이 해바라기 꽃잎들을 접어줍니다. 여덟 번째로 사각거울을 잎을 말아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8개를 만들어주고 해바라기 안쪽에 모두 넣어줍니다. 사각 거울을 해바라기 안쪽에 넣고 이 해바라기의 윗면, 밑면을 서로 끼워 완성시키면 됩니다. 스탠드형으로 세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색칠한 필름 쪽이 햇빛을 향하게 한 후 유선지를 통해 관찰해보세요. 햇빛을 비출 수 없는 경우 실내등 또는 핸드폰, 손전등 등 이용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색을 칠한 필름을 통과한 빛이 거울 안에 기둥에 반사되어 다양한 색의 빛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빛은 7가지의 각각 다른 파장이 있습니다. 이 빛들이 색 필름을 통과하여 우리 눈을 통해 색을 볼 수 있습니다. 거울 기둥으로 인하여 다양하게 퍼지는 빛을 볼 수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면 빛 반사 해바라기가 됩니다. 형광등에서도 사용 가능하나 햇빛을 받았을 때 제일 화려하게 보입니다.